안녕하세요. 아, 이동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수학과 성경의 특별한 만남. 어, 우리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자, 오늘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육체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엄습하는 염려와 두려움이 있죠. 그 두려움을 진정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자, 이것을 안다고 한다면 어, 이 땅의 삶이 상당히 자, 삶을 누리는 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누리는 자만이 그 삶을 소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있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누리는 자만이 소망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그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내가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지 오늘 먼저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성경 말씀을 제가 굉장히 나이스하게 요약을 하면서 결국 두 번째 수학적인 언어라고 하는 연립관계를 통해서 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그 순서대로 이렇게 강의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자, 이 오늘 수업으로 다 떠날까요? 자, 큐. 자, 첫째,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는 하나님의 그 선물이 있어요. 선물을 우리는 믿음과 자, 성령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 표로 그려서 한번 멋있게 오늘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순서를 좀 잊지 않게 바랍니다. 자, 먼저 자, 하나님은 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자, 이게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있죠. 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면 사랑, 그러면 아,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때 이 사랑이라는 것은 자, 아가페의 사랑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면은 자, 이게 순서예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순서대로 우리 꼭 이것을 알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선물을 주는데 그 믿음하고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자, 선물로 준 하나님께서는 뭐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자, 우리들의 마음에, 우리들의 마음에, 자, 당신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신다. 자, 여러분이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방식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사랑을 통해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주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수평적인 통로가 되고 증폭자가 되게, 그래야만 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신 그 선물이라고 하는 성령을 통해서, 어디를 통해서요? 어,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에 당신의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신대요. 그러면 사랑은 고이면 집착이 된다고 했을까요? 자, 사랑은 흐르고 흐를 때야만, 원활하게 흐름이 있을 때야만 그것은 사랑으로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세 번째 요한일서 자, 삼 장 십팔 장 십팔 절, 그 다음에 요한일서 자, 사 장 십이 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것을 그 사랑의 통로가 되고, 자, 증폭자가 되는 자, 이렇게 쓸게요. 증폭자가 되는 자. 자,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졌다고 하죠. 그러면 그 부어진 사랑을 내가 나로 말미암아 자, 이웃에게 통로가 되고 그거를 더 증폭시킨대요. 자, 그러면 그것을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사 장 십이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너희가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말과 혀로만 하지 말고 진실과 행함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주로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사랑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라고 하는 식으로 그 말을 이렇게 하죠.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 너희들이 그 사랑을 할 때면 하나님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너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며 하나님이 그 성령을 통해서 너희 마음에 부어주신 그 사랑이 온전히 자리를 잡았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증폭자가 된다 그럴 때 비로소 여기서 바로 온전한 사랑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온전한 사랑. 그 온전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에 부음, 부음에 부어진 그 마음이 자, 뿌리를 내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네 번째 요한일서 자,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자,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굉장히 지금 여기가 하이라이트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랑을 부어주시잖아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히 그 주어진 부어주신 성령을 통해서 부어봐, 부어진 사랑이 온전히 뿌리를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랑을 이뤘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그랬죠. 그랬을 때 어떤 결과로서 이 땅에 살, 삶을 살 수가 있느냐. 첫째, 담대할 수 있다. 자, 지금 결국은 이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 두려움에 대해서 어떻게? 바로 담대할 수 있대요. 자, 어떻게 담대할 수 있는가 보자고요. 자, 심판날에 이 세상에서도 담대할 수 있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두려움이 나옵니다. 자, 두려움을 내쫓는데요. 두려움을 내. 자, 지금 여기까지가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내용이에요. 자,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그 하나님 사랑이 온전히 내 안에, 자, 온전한 사랑을 이룰 때, 자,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부어진 사랑이 뿌리가 내릴 때, 온전한 사랑을 이룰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다요. 어떻게? 심판날에 이 세상에서도 담대할 수 있대요. 세상에서 너희들이 환난을 당하나 내가 세상을 이기겠다면서 담대하라. 그 담대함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히 뿌리를 내릴 수 있을 때만 환난 중에도 담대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담대할 수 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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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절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어떻게? 바로 지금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령을 우리에게, 자녀들에게 선물, 믿음과 성령을 선물이란 주시는데 그 성령이라고 하는 그 선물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우리에게 부어진 그 사랑에 내가 통로가 되고 등불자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뭐라고 얘기하시면 내가 네 안에 거하는, 거한다. 그러면서 당신께서 부어진 사랑이 온전한 자리를 뿌리를 내렸구나, 온전한 사랑을 이뤘구나, 이렇게 우리를 말해주시면서 그런 자가 됐을 때에 한해서만 우리가 담대할 수 있고 어느 심판날이나 이 세상에서도 담대할 수 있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왜? 담 심판이라도 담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그 환난을 당하나 내가 이겼다 담대하라는 그 담대함이 내 삶 속에서 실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이길 수 있는 그 환난 아니라고요. 그리고 그 사랑이 내 안에 뿌리를 이룰 때만 오히려 두려움을 내쫓는다 그랬잖아요. 자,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는 허다한 죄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옷으로 말미암아 죄의 그 허물을 덮여진 자잖아요. 용서받은 자잖아요. 용서받은 자는 그 사랑의 용서함으로 우리가 그 허다한 죄를, 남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삶을 살 때 우리는 얼마나 누리는 삶이 되겠습니까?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벌써 결론은 다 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자, 지금까지는 수학적인 어, 그 언어를 통로 매개체 삼아서 결론은 어디로 귀결됐다고요? 말씀으로 귀결됐지만 오늘도 말씀으로 귀결될 겁니다. 그렇지만 먼저 성경 말씀에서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거를 실은 설교 구조였습니다. 이와 같이 과정에 의해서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 믿음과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주신 선물의 성령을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실 때 우리가 그 부어진 마음이 우리가 통로가 되고 증표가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안에 거하고 그 다음에 나의 너에게 부은 사랑이 너희의 마음속에서 온전히 뿌리를 내렸거나 온전한 사랑을 이뤘거나 칭해 주실 때 우리는 그와 같은 사랑의 온전한 사랑을 이룰 때에만 심판날에 담대할 수 있으면 이 세상 담대할 수 있디야. 그리고 두려움을 오히려 물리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허다한 죄를 덮는 아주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 한다면 연립방정식이라는 말을 그대로 방정식을 쌍으로 주고 그 두 개의 방정식을 쌍으로 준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방, 자, 해를 구하라. 그게 연립방정식 뜻이에요. 자, 그런데 그것을 연립방정식. 자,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는 결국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자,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작용되는지, 자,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는 사랑이라고 한다면, 자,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마음속에 부어받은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삶이 결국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 사랑이 그 마음에 부어져서 온전한 사랑이 되는 자, 지금 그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삶 속에서는 두려움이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담대하게 살 수 있더라. 그렇지만 그 삶 속에, 일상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자, 결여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삶, 삶은 얼마나 불안함, 또 다른 말로 두려움의 삶을 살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자, 그럴 때 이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풀이가 뭐냐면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을 사용하면 두 개의 변수가 하나로 줄어든다 이 말이에요. 다시 뭐라고요? 가감법, 대입법. 그래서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은 가감법, 대입법, 등치, 등치법이라는 계산 도구를 사용하면 변수의 개수가 세 개 있으면 세 개, 두 개, 한 개 점차적으로 수를 줄이는 것이 그게 바로 연립방정식의 계산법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번, 일 번이라고 할 때 우리가 일 번과 이 번을 더하는 계산법, 일 번과 이 번을 더하는 계산법 어떤 차이가 있는가 보자고요. 일 번과 이 번을 더해버린다고 한다면 일단 자, 요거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은 완전히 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to life, 자, 라이프가 그래서 담대함, 자, 플러스 불안함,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이라고 하는 계산을 사용하면 라이프하고 러브라고 하는 그것이 하나로 이렇게 자만 소거한다 이 말이에요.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일 더하기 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가 소유를 쫓는 삶이다. 이 연립방정식에서 소유를 쫓는 삶을 사는 사람 한다면 반드시 우리가 더하는 삶을 될 것이다. 그래서 한없이 더하고 더하고자 하는 삶으로 발걸음을 옮길 것이다. 그랬더니 자, 라이프보다는 이 라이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게요. 그의 삶은 풍성해졌다. 그렇지만 그 삶 속에 불안이 여전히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담대함이라는 것은 불안의 밑에 놓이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삶은 풍성해졌지만, 더욱더 풍성해졌지만 그의 삶은 불안 속에서 어떻게 된다? 자, 진정 행복할 수 없다. 그의 삶은 더욱더 풍성해졌지만 그 불안이, 불안함이 공존하고 공존한 삶이 되기 때문에 진정, 진정 행복한 삶은 아니다. 자, 그러면 두 식을 빼면, 자, 라이프라고 하는 소유가 제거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죠. 사랑이라고 하는 존재를, 그래서 이것을 제가 존재를 쫓는 삶이다, 이렇게 자, 제목을 붙였어요. 그러면 두 식을 이렇게 뺀다고 한다면, 그렇죠? 자, 내가 그 소유를 쫓는 발걸음은 제거가 되어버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떻게? 사랑에 사랑을 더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온전한 사랑이라고 하죠. 여기는 담대함 마이너스 불안함. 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사랑의 통로가 되고 증폭자가 되는 그 나라고 한다면 담대함에 오히려 그 주신 사랑이 뿌리를 낼 때 온전한 사랑이, 이 온전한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 결국은 마이너스 불안감을 어떻게 내쫓는 삶이 된다. 이렇게 어, 의미를 부여해, 부여하면 어떻겠습니까? 무리가 될까요? 자, 그 어, 소유를 쫓는 삶이 아니라 내가 존재를 쫓는 삶으로서 이 삶을 발걸음을 지혜는 마이너스라는 계산법을 적용했다고 한다면 제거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돼가지고 love love 두 러브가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사랑에 사랑이 더해지는 온전한 사랑이, 사랑을, 자, 그 하나님 주신 사랑이 내 삶 속에서 온전히 뿌리를 내릴 때에는 어떻게? 그 진정한 불안감이 어떻게 제거된 담대함으로 이 땅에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니, 우리가 육의 옷을 입고 있는 이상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유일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당시 우리들의 마음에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통로가 되고 증폭자가 될 때에 한해서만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말고 행함을 진실함으로 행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한해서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안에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성령을 통해서 부어준 사랑이 온전히 그 뿌리를 내렸구나, 온전한 사랑이 되었구나, 그럴 때 한해서만 심판날에 대해서도 이 땅에, 이 땅에서도 우리가 그 환난에 대해서 담대할 수 있으며 두려움에 오히려 그 사랑이 쫓겨낸다니까, 쫓아낸다니까요.
우리에게 다가온 두려움을 그 하나님께서 사랑이 쫓아낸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지금 여기 연립방을 통해서 이 존재를 쫓는 삶이라는 것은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온전한 사랑 속에서는 그 불안함이, 불안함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제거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만 담대한 삶으로 살 수가 있다는 그와 같은 내용인 거예요. 자, 오늘 수학과 성경의 특별한 만남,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오늘 첫 일 번에 대한 내용은 그야말로 설교구조였어요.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그 선물, 믿음과 성령이라는 그 선물, 그 중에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고 그 부어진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통로가 돼서 통과되고 증폭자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내가 너 안에 거하고 너는 나의 그 부어진 사랑이 온전한 뿌리를 내렸다, 온전한 사랑을 이루었구나. 그렇게 온전한 사랑을 이룬 자 한해서만 그들의 삶은 진정 누릴 수 있다. 어떻게? 담대할 수 있음을. 그래서 심판날과 이 세상에서 담대할 수 있으면 오히려 두려움을 내쫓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주에서 용서함을 받은 저로서는 그 허다한 죄, 죄, 허물을 어떻게 덮어줄 수 있는 내가 된다고요. 얼마나 그 너그러운 삶이 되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고 종이라고 하는 섬김의 삶이 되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소유가 아니라 진정 존재를 쫓는 삶 속에서 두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감법, 대입법, 등식법이라는 것은 변수를 줄이는 계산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소유가 아니라 존재를 쫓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더하는 것보다 항상 줄이고 줄여서 나를 덜어내는, 나를 덜어내는 이 삶을 통해서 이 마이너스를 택했을 때 라이프가 제거가 되고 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가지고 러브 러브의 두 러브가 왼쪽에 생기는 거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의 사랑이기 때문에 저는 온전한 사랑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여봤어요. 그럴 때만 온전한 사랑은 잠시 불안감을 내쫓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온전히 담대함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자 이 지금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이 성경 말씀과 다시금 연립, 어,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결국 이것도 이미지 언어예요. 두 화면에 딱 띄게끔 해서 아, 이 말은 결국은 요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야. 어떻습니까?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고요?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있다고요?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뿌리를 온전히 이루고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자에 한해서만 어떻게 심판날과 이 땅의 삶 속에서도 어떻게 담대할 수 있으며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으며 허다한 죄를 덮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수학과 성경의 특별한 만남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